시작하겠습니다.
Go go 가보자.
Go go go.
화이팅!
어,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트런들 ban. 일 픽은 저쪽이 아마 막병 아지르 비에고 먹으면 돼. 트타, 야 트타 가져가네. 이러면은 우리 일단 top 사이온, mid 라이즈 아니면 트페가 나을 듯? 저쪽 지금 이니시가 오른 하나거든? 이거 bottom 히트야 그 라인전 할 때 룰루나 트타 W각 나오면 그냥 박아도 되거든? 근데 대신 코르키가 때릴 수 있는 선에서 그때 박아야 돼.
아, 그래요? 네.
네네.
어 너네가 그거 어 유래 그거 W 맞으면은
고무줄 고무줄.
이거,
질 수가 없어. 아 빨리 나와봐, 올라와봐. 이거 위로 밀어봐.
네.
나 쌍박이 컨트롤 할 거야 이러면.
오공오공.
어 조심 조심. 아니야 싸우면 안돼, 싸우면 안돼. 어 천천히 천천히 빠져봐 빠져봐. 이거 라이즈 올 수 있냐? 라이즈 올 수 있냐? 이거 봐줘봐.
W 빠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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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보자 보자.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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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오공오공.
너 레벨 낮아.
오공 오공.
야 왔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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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어 나이스. 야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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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빼빼빼빼빼빼빼빼빼.
좋아 좋아. 나 윗바에게 딸 거야 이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top 싸운다.
십삼 잡아.
top top 한번 가볼게 이거. 어 조심 조심.
예.
나 가는 중. 차산 사이온 궁대지. 어 저기 집 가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잠깐만 가보던가 가보던가 가보던가.
오공탑, 오공탑. 저희 이거 싸움 걸어도 돼요.
어 조심 조심. 어 빼 빼 빼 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나이스. 너무 좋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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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Thank you. 라인 밀어 라인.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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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있어요, 아직.
칼부 있어? 들어가. 빼봐 빼봐. 야 빼봐 빼봐. 칼부 칼부.
이제 올라가. 룰루
괴롭혀 괴롭혀. 룰루 이제 온다 이거. 괴롭혀 괴롭혀. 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어어 가도 돼 가도 돼. 천천히 빠져봐.
크게 돈, 크게 돈 중.
오케이
트타 이제 올라가요. 트타 조심.
오케이 천천히. 야, 야, 야 이거 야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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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룰루 미드.
오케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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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야 빼 빼 빼 한 번 빼 한 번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여기까지 한번 빼고 한번 빼고. 야 여기까지 나오면 간다 이거. 오공 봐 오공 봐. 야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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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오.
Nice nice.
트타 가서.
자 솔 솔 솔 솔 솔.
어, 쏠, 쏠, 쏠.
오케이 나이스. 야 다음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야 제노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가 일 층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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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용 바로 뛰어야 돼 이거 할 거면. 나 크라켄 나왔다.
네.
겁났어. 그냥 이거 교전하면 우리가 아래쪽에서 다 이기긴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 바로 용 치면 응징하고 용 안 치면 나 정글부터 돌릴 거야.
Go go go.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먼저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사이어 온대 사이어 온대.
야 먼저 줄게.
오공 봐야 돼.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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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공 봐. 오케이 모았어 모았어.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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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쿵쿵쿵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내 쪽 봐줘 이거 종호야. 나 오공하고 마주치면 싸울 거야 이거. 겁나 유리하다.
지금 땅굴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어 간다 간다. 오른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나 감, 나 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는 중 가는 중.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른까지 오른까지.
아, 저희 bottom 함 살이죠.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어, 이런 거.
좋아 좋아. top 밀어 top 밀어. 아, 빼가지고 이거 오, 치다가 오면은 그냥 바로 내가 스턴부터 날릴게.
네.
이거 칼, 칼부싸움 할 거야. 미드 미드 바꿔와 미드 바꿔와. 칼부싸움 할 거야.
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야 오고 오고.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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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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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야, 안 보여, 안 보여. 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빼봐 빼봐 빼봐. 좋아 좋아. 여기 야 위쪽 위쪽 오른 보자 이거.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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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멀어요, 멀어요.
야, 트타도 왔다, 트타도 왔어, 트타.
저희 멀어요, 저희 멀어요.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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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자, 야 빠지게 빠. 야 괜찮은데. 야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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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오케이 오케이. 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룰루까지, 룰루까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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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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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져, 가져, 가져.
칼부 트자 칼부 칼부 칼부.
오케이.
이거 지금 쟤, 오케이 나 싸운다.
이쪽. 야야, 뭐 쏠
어야 솔솔솔솔솔솔솔솔솔솔. 오케이 솔솔솔솔솔솔솔.
간다.
개피긴 해. 오케이 나이스.
오공까지, 오공까지. 오공 풀.
가도 돼 가도 돼.
더가, 더가.
아야 야 오공 어디 갔어 얘. 사라졌어.
아, 쬐어, 쬐어. 필 쐈어, 필 쐈어, 필 쐈어.
오케이 오케이. 먹을게 먹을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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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야, 얘네 빨리 와.
라인 사이온 금방 가도 돼. 여기다가 타워 때려봐 타워 때려봐 타워 때려봐 타워 때려봐.
어, 됐다, 됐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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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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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좋아 이대로 가. 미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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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나이스.
오케이.
예.
괜찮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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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밀어 밀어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들어가 들어가 막 들어가 그냥. 여기 대기 조심하고. 어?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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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괜찮아. 빼 빼 빼. 오케이 되나 그거?
오른 봐봐.
되나? 오른 봐봐.
오른데, 오른데, 오른데.
오케이 오케이 오른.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여기까지 하고 밀고 밀고 다시 다시 라인 가서 라인 먹고.
됐어, 됐어, 여기까지.
안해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이거.
없어, 솔 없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공 오공 오공.
미드 밀어요 이러면은.
오공, 오공, 오공.
오케이 보고 바론가 바론가. 오케이 와드 지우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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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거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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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오공 때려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싸워봐 싸워봐 이거 좋아 좋아 지금. 오케이 앞라인부터 먹으면 돼 앞라인부터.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봐줄게 봐줄게 야.
에, 오케이. 원딜 죽였다, 씨발.
오케이.
나이스. 야, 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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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조심.
어 오케이.
오고, 오고.
아우 아파라. 야 밀어봐 밀어봐. 못 죽이냐? 오케이 조심 조심.
이제 가요.
오케이 코르키 오고 있어.
그렇게 없다, 그렇게 없다, 그렇게 없다.
코르키 오고 있어. 기다려.
이제 가 이제 가.
없다, 그렇게 없다.
야 온다 온다. 코르키 온다. 기다려봐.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앞라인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야, 죽었다.
아 잠깐만 비상인데 이거?
아, 조졌다.
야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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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아, 그렇게 없나?
빼 빼 빼. 라이즈 텔 타고 온대. 와우. 야 사이언 와봐. tel 찍어봐 이거.
아야.
오른쪽 공, 오른쪽 공.
와봐 와봐. 사이언 여기 라이즈 라이, 라이즈 아래, 아래다가 넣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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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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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아, 잠깐만. 빼 빼 빼 빼 빼 빼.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kiting하고 kiting하고. 야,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트타 트타 죽여. Nice. Mid 밀고 mid 밀고.
mid 밀어 mid mid.
야, 막을만 한데 이러면? Mid 밀어봐. Mid 밀어봐. Mid 밀어봐.
야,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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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어, 뺀다. 야, 사이온 집 끊어봐. <laughs> 사이온 집 끊어봐. 그거 이렇게 억제기 밀자. 아니다 아니다. 야, 빼라 빼라. 거기까지 하고 빼. 오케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야, 이러면 죽어도 돼. 괜찮아. 밀어 밀어 밀어. 죽어도 돼. 이러면 오른 온다. 어, 가는 중 가는 중. 야, 좀 좀 끌어봐 끌어봐. 괜찮긴 해. 라이즈 궁 있냐? 라이즈 궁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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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야야, 어, 있어, 있어. 가자, 가자.
아, 와봐 와봐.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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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가 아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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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죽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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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오케이. 아, 빼봐 빼봐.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게 나, 어, 내가 좀 못 들어가가지고.
그니까, 다시 가야 돼.
와드 박았고야. 빼 빼 빼.
상황이 있다, 상황이.
아니야 아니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천천히. 어, 봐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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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봐.
야, 야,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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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야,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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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야, 너 혼자다, 창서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아, 아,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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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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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Mid 밀어 mid 밀어.
야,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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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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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nice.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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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Bottom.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오른 거. 아, mid로 mid로.
야, 이거 아웃, 아웃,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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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보여?
Mid부터 mid부터.
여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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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오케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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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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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코르키, 코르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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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오케이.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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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나 진짜 이 게임 진짜.
아, 야,
자, 가지가지 한다. 그냥 가지가지 해. 와씨, 야, 이걸 질 뻔한다고? 잠깐만. 오케이, 자, 밴 pick 회의 들어가 보자. 우리 다 이동기가 있어가지고 오리 하나만 좀 조심하면 돼. 플 없을 때. 지금 bottom 한번 싸울 수 있어 나. Q플 준비해봐. 징크스한테.
오케이.
나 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Q플 Q플 Q플. 됐어 됐어. 때려봐 때려봐. 오케이, 여기까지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잠깐만.
여기까지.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
Mid 내가 봐줄, 봐줄 수 있어 그거. 트런들 여기 있거든.
야, 근데 옆에 트런들 있어. 옆에 트런들 있어.
아, 나 봐줄게 봐줄게. 가도 돼 가도 돼. 나 봐줄게. 천천히 해봐. 어, 좋은데 좋은데. 자, 어, 때려봐 때려봐.
밀어 넣어야 돼요 이거.
오케이. 와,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그런데 밀 그런데.
애니비아 애니비아. 오, 트런들 봐 트런들 트런들.
빠지고 빠지고.
애니비아 애니비아.
나 마나 없다.
아, 빠져야겠다 이거.
빼야 될걸.
어,
바드 가요.
바드가 먼저 가, 바드가 먼저 가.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오케이. 어, 아, 아, 천천히 해도 돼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뒤로 빠져봐. 가볼게, 가볼게.
바드 올라가요. 바드 바드.
아, 나, 나 못 가.
오케이 오케이.
나 아무것도 못해. 나 아무것도 못해. 나 아무것도 못해.
빠질게 빠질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지울게 지울게.
Bottom 밀어봐요. 그거 밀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선물 됐어.
이거 착 착 자크 봐줘도 돼 이거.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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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도 돼. 바드 바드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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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야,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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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풀, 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nice.
노플.
바드풀.
야, 용 친다 이거.
애니비아 위야, 애니비아 위야.
밀고 와봐 밀고 와봐 밀고 와봐. 용 치는 거 같은데. 어, 이, 이 자식 이거.
쟤 노플이잖아.
어, 오케이. 야, 천천히 때려봐.
안줘 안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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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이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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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나이스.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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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여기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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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나, 나 이제 출발.
슬로우 걸었고 슬로우 걸었고.
나 이제 출발.
개, 개픽이네.
아, 안돼, 안돼, 안돼. 창사 그만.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여기까지.
아, 징크스, 징크스.
오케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용 용 용만 먹자 용만. 아니 아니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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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도 돼.
아,
Blue blue 먹어도 돼 이거는.
나 간다, 나 간다. 야, 애니비아 노플.
오케이. 트런들 템 안 나왔다 이거. 야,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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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신궁 끊어봐.
얘 노플이잖아.
이거 와봐 이거 와봐.
가는 중,
야, top
봐줘.
가는 중, 가는 중.
신궁 끊어. 무조건 끊어, 무조건 끊어.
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야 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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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런들. 오케이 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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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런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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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애니비아. 브라움 빼고 와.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나 뒤에 있어. 궁 돌려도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빨리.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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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나이스. 잡고 잡고 잡고. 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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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좋았다. 용바 용바 용바
아,
나이스.
형, 형.
용바. 오케이 오케이.
아, 집 갔다 집 피로 간다. 아, 씨발, 야, 올라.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어 봐줘봐 이거. 바드 없거든 이거.
여기 징크스 있어요?
없어.
오케이 괜찮아.
간다, 가는 중.
이거 때려봐 때려봐. 얘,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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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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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우리 펜션 쉔 쉔 쉔 펜션 쉔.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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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애니비아 볼게. 애니비아 애니비아.
징크스 못 가, 징크스 못 가, 징크스 못 가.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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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나 먹을게, 나 먹을게, 나 먹을게.
오케이 먹어라.
아, 어, 씨발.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땡겨주려다가. 쏘리, 쏘리.
용봐 용봐.
봐줄게, 괜찮아.
바로 쪽 시야 먹으러 가자 이거. 어 바드 바드 바드.
갈렸어.
어, 애들 나가,
다 먹어, 다 먹어.
거기 안 돼, 거기 안
나
애들 나가요.
돼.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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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아 이거 봐줘라 이거. 아 비상인데.
맞 먹었는데?
얘 내, 어?
아 빼라 빼라 빼라.
빼, 빼, 빼.
아 이게 끊기네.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점프 뛰어도 돼. 지금 뛰어도 돼. 야 와봐 와봐. 자, 각 좋아 각 좋아.
야, 캐틀, 캐틀, 캐틀.
나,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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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나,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징크스 징, 징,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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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아,
오케이
아, 조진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나 텔롬, 나 텔롬, 나 텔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 텔롬, 나 텔롬.
우리 그거 없어?
천천히. 우리 캐틀 없긴 해.
아, 공 없어.
때려봐. 저쪽에 오면은 그냥 그냥, 그냥 poking해. Poking하고 싸워 poking하고 싸워. 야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바로 쳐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아 앞에 있는 거 때려봐 앞에 있는 거 때려봐. 야 바로 바로 한 대만 바로 한 대만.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앞에 있는 거 때려 앞에 있는 거 때려.
빠지면 왜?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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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빠지면 빠지면 돼 빠지면 빠지면 돼 빠지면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야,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야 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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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쳐 용쳐 용쳐
쳐, 용쳐.
쳐.
제발, 용쳐, 용쳐, 용쳐.
용쳐 용쳐 용 치고 꺼내 치고 꺼내 치고 꺼내.
캐틀, 뭐해?
야, 이거 이쪽 봐.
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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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싸워야 돼.
애니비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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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아이 씨발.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오케이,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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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아.
아, 아 앞라인이 너무 털렸다 이건. 빠질게 빠질게. 아, 아쉽네 이거. 끝나진 않을 거야 이거. 기회 한 번 더 있고. 우리 앞에 앞에 거 때리고 자크가 징크스나 애니비아 한 명은 무조건 잡아줘야 돼.
조심.
오케이, 자크가 와봐. 자크 와봐. 자크 지금 뛸 준비해봐. 여기서 온다 온다 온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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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징크스 공 달고 뛰어야 돼 근데. 어, 조심 조심. 와봐 와봐.
아, 자크야 자크.
자, 징, 징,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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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천천히 빼줘봐. 오케이.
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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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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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오케이 오케이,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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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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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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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야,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좋았다. 해주는구나.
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하 아, 아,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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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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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씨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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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끝내 끝내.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야, 나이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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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오케이, 타워 타워 나이스. 좋았다
맞아 맞아 나온다 나온다 애들 나온다.
괜찮아 괜찮아.
좋았다.
어, 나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야, 나이스. 좋았다. 와, 이거 진짜 위험했다 이거. 진짜 마지막에 자크가 너무 좋았다 진짜. 어떻게 이겼냐 이거? 지는 게 맞는데 이 게임은. 아, 이거 우리 카드 다 떨어졌는데 비상이네. 내 생각엔 이거 사일러스 나가야 될 것 같긴 해. 어때?
일 픽 사일은 조금 부담스러운데?
<laughs> 지금 미드가 다 잘렸어. 오리라이즈 애니비아 다 잘려가지고 너가 딱히 카운터 맞을 게 없긴 해.
아, 나 근데 조이, 어,
조이? 조이 하면 그럼 너 조이 하고 싶으면 조이 가자. 조이?
애니 조이 사이 다 있어.
오케이, 조이 가자.
사일러스.
좋은 의견 고마워.
조이 조이 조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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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아, 어?
어, 어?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미안하다. 아,
아, 그냥
세트가 하고 싶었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개꿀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줘 줘.
얘들아
내가 할게. 저희 진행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꿀 할까요?
아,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야, 나 세트 정글 고수였어. 걱정하지 마. 야, 이거 돌진 조합 가자 그냥 우리. 괜찮아 괜찮아 형. 괜찮아 괜찮아. 아, 내가 캐리해줄게. 카이사 원딜.
어?
뭐야, 미드 카이사 같은데 카이사 정글이야 뭐야?
정글?
카이사 정글인가봐.
아, 진짜 씨.
아, 뭐야?
음, 올라와 올라와. 한 라인 더 밀어봐. 어, 어, 여기까지. 빼 빼 빼 빼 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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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터졌다. 빼라 빼라 빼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우 씨발.
십일호 와봐 이거.
아, 그냥 세트 빼주라.
오케이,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지워 지워 지워. 히트야 히트야.
아, 문도가 bottom tel 찍자. 그냥 문도 bottom tel 찍어. Bottom tel 찍어. Top 누가 가. 아, 와봐 와봐 이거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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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야, 오로라 간다, 오로라 간다, 오로라 간다.
오케이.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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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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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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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카이사 라칸 카이사 라칸 아무나. 오, 괜찮아. 카이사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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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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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트 때려봐.
점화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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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박아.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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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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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녁 먹자 이거. 개꿀 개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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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티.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조심, 조심, 조심.
빼 빼 빼 빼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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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쭉 빠져봐 쭉 빠져봐. 아이고 빼 빼 빼 빼 빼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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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라칸 궁 썼냐?
야, 근데 라칸, 야, 라칸, 라칸 궁도 빠짐, 라칸 궁도 빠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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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바로.
빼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야, 이거 사일러스 지금 포지션 좋거든 이거. 내가 정면으로 질러줄게.
네.
오케이. 야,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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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라칸 때려. 오케이. 라칸 노궁 라칸 때려. 오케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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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잠깐 빠지고 잠깐 빠지고 잠깐 빠지고. 이거 봐, 마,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야, 나, 나 노궁, 나 노궁. 아이고.
빠져봐 빠져봐. 오로라 오로라. 아, 잠깐만. 아, 이거 우리 그냥 지키면 돼. 들어가지 마. 지키면 어 계속 들어가서 우리 빨리잖아. 앞에 거 봐줘 앞에 거. 오케이. 여기 여기 있다 상대방.
음.
간다 간다 간다. 아, 라칸 라칸 라칸. 괜찮아 괜찮아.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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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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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딜러봐 딜러봐. 아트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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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트록스. 오케이 오케이. 문도 궁 쓰고 막아줘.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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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신진진진진진진진.
잘했어.
오케이. 아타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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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칸.
아, 더 안 될 때, 더 안 될 때, 더 안 돼, 더 안 돼.
오케이 잘했고.
바로는 어때? 바로는 어때? 바로는 어때?
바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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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바로니.
바로 안돼. 아, 여기 죽으면 안돼.
아, 십일월, 십일월.
아, 죽었는데. 아, 빠져 빠져.
얘랑 못 봤는데?
안돼 안돼 안돼. 빠져. 나가자 나가자. 문도 붙어줘. 가자 가자. 저기 바로 칠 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문도부터 문도부터.
아, 텔 박았다, 텔 박았다.
오케이 오케이. 어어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칸부터 봐, 라칸부터 봐, 라칸부터 봐, 라칸부터.
라칸 라칸. 공 박아 공 박아 공 박아 공 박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 봐줘봐 봐줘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야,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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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라카 라카 라카.
오케이. 야, 용 용아 용가 용가 용가.
여기 뒤에 텔, 뒤에 텔.
아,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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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 씨발. 아, 잘못 썼네. 아. 아, 정신같이 썼. 야, 나 카이사 궁 썼어, 카이사 궁 썼어, 카이사 궁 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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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이사 궁 썼어, 카이사 궁 썼어, 카이사 죽여줘, 카이사 죽여줘.
카이사 빼봐 빼봐 빼봐. 빠지면서 빠지면서. 끌어줘 돼 끌어줘 돼. 오텔 끄는 거 봐줘. 오텔 끄는 거 봐줘. 아, 잠시만. 아, 안 좋은데.
아, 이거 내가 조냐 뻘로 써가지고. 아, 와드 박으려다가.
까비 까비. 용조 용조. 맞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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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로 나와 mid로. 이거 문도 와봐. 그냥 문도 와. 괜찮아. 끌어도 돼. 라칸 끌어도 라칸 때려도 돼.
나 좀 멀어, 나 좀 멀어. 거리 좀.
어, 야, 오로라 봐줘 오로라 봐줘 오로라. 괜찮아. 천천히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보고. 아, 빼 빼 빼 빼 빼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때려봐 때려봐. 십일을 때려. 용 때려. 어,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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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아 씨발 아 아깝다.
아 지지. 어 가자 가자 가자. 문도 가봐. 진 진 진 진 진.
아, 나 들켰어 나 들켰어.
큐. 오케이 오케이. 야 오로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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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부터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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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 다음 아트록스 아트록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트 때리고 아트 때리고 아트 때리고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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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야, 진 개피 진 개피.
오케이 오케이. 야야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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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개.
진짜 미드 밀어봐 미드 밀어봐 미드 밀어봐. 야야 문도 쫓아 문도 쫓아 문도 쫓아 문도 쫓아 문도 쫓아.
또 쫓아. 뿌려.
야 그냥 집만 보내지마 집만 보내지마. 우리 끝낼게.
아 집만 보내지 마.
아니 바로는 아니잖아 얘네.
아, 텔탈 준비, 텔탈 준비. 끝내서
아니 아니 아니. 아 장로 가자. 아니야 장로 가자 이거. 아 끝내볼까?
끝내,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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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오케이. 아
끝내, 끝내.
끝내.
끝내봐 끝내봐 끝내봐.
해봐, 해봐.
오케이. 문도 문도가 문도 문도 몸대줘.
그냥 해봐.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아 조심 조심 조심.
세트 세트 프리스나.
아, 나, 나 포탑 때려, 포탑.
아니야 세트 프리스 세트 프리스.
오케이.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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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포탑, 포탑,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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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야야야야야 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laughs> 빼 빼 빼. 야 집 막아 집 막아. 아 장로 가는 게 맞긴 했어. 근데 까비. Nice try. 싸워야 돼 이번에. 이번 싸워야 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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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어그로 잘 끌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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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오로라부터 오로라부터. 오케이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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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로라 잡았어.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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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아 죽어요 죽어요. 지지. 아비.
아.
막판 하자 막판.
나.
맞다. 사 세트면 많이 왔다. 아, 아, 지지.
와,
와 이게 옷가게 가네. 안되겠다. 병 넘는 챔피언 할게. 야 이거 지면 이거 억, 억울해서 오늘 잠 어떻게 자냐. 급해지지 말고 침착하게 다들 말 잘 따라줘. 우리가 잘 걸기만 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어. 빨리지만 마. 이거 나서스 그웬이라서 빨리면 다 죽을 수도 있거든.
야 top 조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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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이야.
잘하고 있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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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로로 와봐 로로 와봐. 거기 깊어 깊어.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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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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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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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와봐 천천히. 야 그거 그웬 봐 그웬 봐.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나갈게 나갈게. 이거 와줘.
미는 중 하나 하나 더 미는 중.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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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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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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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빼봐 빼봐.
애쉬 못 가, 애쉬 못 가.
어어. 야 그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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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웬. 오케이 나이스. 나서스 나서스. 아 이거 위쪽 봤어야 되긴 했는데.
아,
음, 야 풀 없긴 해. 그거 조심.
조심, 조심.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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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스. 오케이 나서스. 천천히 앞에 거 보고 앞에 거 보고 빠지고 빠지고. Kiting 해봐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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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kiting. 아 개피긴 해 개피긴 해. 저기 피 상태 별로 안 좋아.
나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꿀렘이 없어. 이거 이거 때려봐 때려봐.
이긴 해. 아.
어떻게
아 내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빼봐. 나 스마 없어 스마 없어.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위험해 위험해.
해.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오케이. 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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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오케이, 여기까지.
어, 나왔어.
조심 조심. 이거 오르고 그냥 tel 찍고 나가자. 조심 조심. tel 찍고 나가자 그냥. 여기 뒤 tel 찍어봐. 뽀삐가 앞으로 나가봐 이거 뽀삐가.
간주 간주 간주.
오케이, 이거 궁으로 날리면 돼. 궁으로 날리면 돼. 괜찮아. 궁으로 날리면 돼. 탈려봐 탈려봐. 그웬 날려 그웬 날려. 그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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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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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케이 오케이 그웬 그웬 그웬. 오케이 나이스.
잡.
천천히 앞에 거 보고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빠지면서 해봐. 빠지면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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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빠지면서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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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괜찮아 괜찮아. 빠져봐 빠져봐.
일단 애쉬 죽이면서 애쉬
kiting 하면 kiting kiting 하면 돼. kiting 하면 돼. 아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야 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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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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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뺄게요. 이러 뺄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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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빼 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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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와, 와.
레오나 아래 레오나 아래 레오나 아래 레오나 아래 레오나 아래. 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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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저쪽 깊다 지금. 좀 많이 깊어 지금. 이거 오르고 와줘. 이거 깊어 지금 겁나 깊다 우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레오나 온다. 레오나 궁 쓴다 이거. 빠져봐 빠져봐. 궁 쓴다 레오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물렸다. 여기 물릴게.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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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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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아 와줘봐 와줘봐 이거 와줘봐 와줘봐. 그웬 죽이게 와줘봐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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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오케이 아 여기까지. 오케이 와드지 와드죠. 저 바론 칠 수 있다 이러면. 빠지고 빠지고. 어 top top top. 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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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어, 탈리야. 따따따따따따.
나 갈게 갈게. Top top 궁 쓴다 이거. Top 궁 쓴다.
뭐야 이거?
아 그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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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웬
왔어, 왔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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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 텔, 나스 텔.
그웬 그웬 그웬. 오케이 나서스 나서스텔.
아, 씨발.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이거.
아,
야 빼 빼 빼 빼 빼. 음 괜찮아. 야 줘 줘 줘 줘 줘. 애니 풀 돌았을 때 한번 해보자. 오케이 야 미드 봐 미드 봐. 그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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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웬 봐 그웬 봐 그웬 봐 그웬 봐 그웬 봐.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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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그래.
오케이 그웬 잡고 그웬 잡고. 오케이 집 갔다가 집 갔다가. 오케이 살아 살아 살아. 이번 이번 턴 넘겼어. Bottom 쪽 봐줘봐. 아 이거 봐줘 이거 봐줘봐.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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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저 뭐라, 우리 뭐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우리 들켰어, 우리 위치 들켰어.
오케이 오케이 공 박았고 공 박았고. 천천히 앞에 거 앞에 거. 나서스 공 받고 공, 공 받고. 아서 못 잡냐 저거? 아 레오나 레오나. 오케이 야 용조 용조 용조.
믿어 와봐, 그냥 걸게.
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너무 감정적이야 이거. 그냥 줄 거 줘봐. 그냥 줄 거 줘보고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진짜 할만하니까.
야.
어 잠깐만. 아 아 잠시만. 아 이게 넘어가지네. 아 공 써봐 공 써봐. 안되겠다. 아 지지. 까비다 까비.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재밌잖아. 아 진짜.
아, 내가 거기서 이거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그게 세트, 솔직히 나는 이 세트부터 좀 느꼈어요. 오늘 좀 힘들겠다. 왜냐면 게임이 쉽게 안 끝나. 일 세트도 마찬가지지만 솔직히 일, 이 세트 마지막에 이긴 것도 좀 운이 좀 좋았어. 따윤이님이 딱 이 세트 지고 나서 좀 각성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이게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콜이 갈렸어요. 일단 나는 장로를 먹자였어. 종우랑 나머지 사람들이 미드를 가자고 했었나? 어, 미드 쪽으로 많이 기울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장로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냥 밀어봐? 하고 해서 그냥 스근하게 어차피 이 대 영이니까 아, 뭐 한 판 져도 되지 뭐 그래 뭐 이런 마인드로 내가 좀 했거든. 왜냐면 저는 솔직히 오늘 삼 대 영? 너무 재미없어. 시청자 입장에서 노재미인데 삼 대 영? 아, 예상된 결말? 재미없는데? 그래 뭐 이런 리스크 한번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하면서 팀원 콜을 따라줬어요. 이쪽에서도. 그렇죠. 오만한 마인드. <laughs> 또 만약에 넥서스 가서 막히더라도 아, 재밌는 그림 나오겠다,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야. 나 미쳤나봐. 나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살짝 그 죄를 달게 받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삼 세트 시작하기 전에 아, 이 판 샤코각 나오면 샤코 해야겠다 속으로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근데 갑자기 세트가 랜덤 픽이 되는 거야. 아, 슈발 이거 벌 주는 건가? 하면서 이제 뭔가 나를 벌하시는 건가? 나의 이 썩어 빠진 마인드는. 아, 조이를 어떻게 못 쳤냐고 제가 그거 재현해 드릴게요. 조이를 어떻게 못 쳤냐. 제가 옆에서 던수리 타법 직관했어요. 아, 되게 여유로웠어. 이건 확실해. 이건 확실하게 내 기억, 내 기억하는 게 왜 그랬냐면 제가 옆에서 직관을 했거든요. 자, 조이 일 픽이야. 그러면은 그 십 초 나왔을 때 얘기를 했거든. 근데 오케이 조이 픽하면 돼 하는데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바로 쳐다보니까 멍 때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현재 형이 어, 난가 하고 슈발 이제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조까지 쳤거든? 조까지만 치고 이렇게 했어도 됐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조까지만 쳐서 나와서 픽하면 되는데 아 진짜 존나 느려요. 옆에서 보면 진짜 답답했어 좀. 아, 왜 이렇게 느리지? 이걸 못하나? 이런 느낌. 어, 아쉽네요. 어, 다음에는 더 잘해볼게요. 나의 오만한 마음이 이제 패배로 이끌었지. 다음에 우승 한번 해볼게요. 잘해볼게요. 감사합니다.